안녕하세요. 쉬운 사주학 교실 효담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방위의 개념인 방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삼합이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삼합이란 세 가지의 오행이 만나서 세력을 형성한 것을 말합니다. 육합은 두 개의 오행으로 이루어졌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삼합은 국을 이룬 기운이 생성하고 왕성하게 기운에 작용을 하고 또 그 기운이 소멸하는 과정을 담아 어, 세력을 형성해서 국을 이룬 것입니다. 그리고 각각의 세력들은 화국, 수국, 금국, 목국 이렇게 네 개의 국으로 형성이 되는데요. 자오묘유가 갖는 오행을 중심으로 해서 삼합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합에서는 여름을 뜻하고 불의 기운을 뜻하는 글자로 사오미가 화국을 형성했습니다. 그러나 삼합에서는 인오술 세 개의 오행이 화국을 이룹니다. 인목은 나무의 기운인데요. 인목을 살펴보면 지장간 속에 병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인월인 일월부터 땅속에서는 서서히 여름을 준비해서 오화인 오월에 가장 불의 기운이 왕성하게 되고 또 그 불기운은 술월인 구월에 소멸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술토의 지장간에는 작은 불 정화가 들어있습니다. 신자진은 수국을 뜻합니다. 방합에서는 해자축이 물의 기운을 뜻하는 수국을 형성합니다. 그러나 삼합에서는 신자진 세 개의 오행이 수국을 이룹니다. 겨울의 시작은 입추가 들어와서 가을 찬바람을 느끼게 되는 신금인 칠월부터 서서히 준비가 되어 자월인 십일월이 겨울의 절정을 이루고 진월인 삼월에 겨울의 찬기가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겨울의 시작은 이미 가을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봄에 가서야 끝난다는 것입니다. 사유축은 금국을 뜻합니다. 방합에서는 가을을 뜻하는 신유술 쇠의 기운이 금국을 이루었는데요. 삼합에서는 사유축 세 개의 오행이 금국을 이룹니다. 이것도 가을의 기운은 사화인 사월부터 서서히 준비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금인 팔월에 가장 가을의 기운이 왕성했다가 축월인 십이월이 되면 가을의 모든 기운이 소멸된다는 것입니다.
해묘미는 마찬가지로 목국입니다. 방합에서는 인묘진이 봄을 뜻하면서 나무의 기운을 의미하는 목국이 되었습니다. 삼합에서는 해묘미가 나무의 기운, 즉 목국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봄의 시작은 해수인 시월부터 땅속에서 이미 준비하고 있으며 서서히 봄의 기운이 자라서 묘목인 이월이 되면 완연한 봄의 기운이 형성이 되고 미토인 유월이 되면 왕성했던 봄의 기운이 완전히 소멸한다는 것입니다. 앞서 지지의 개념 이해에서 말씀드렸던 하늘의 기운이 땅에 전달이 되는 것에는 시간의 격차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즉, 각 계절은 앞전 계절이 시작하는 때에 땅속에서는 이미 다음 계절의 준비를 시작하고 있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기 삼합과 방합을 비교해 놨는데요. 공통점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운데 자오 묘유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자오 묘유 중 오화는 어, 화국의 중심, 자수는 수국의 중심, 유금은 금국의 중심, 그리고 묘목은 목국의 중심으로 각각의 글자가 갖는 오행을 구심점으로 해서 하나가 되어 국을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점이 있습니다. 방합은 이렇게 같은 기운으로 뭉쳐 있습니다. 그러나 삼합은 이렇게 서로 다른 기운이 어, 중심이 되는 기운으로 국을 이룬 것입니다. 이론서들을 보면 방합이 나와 같은 기운으로 뭉쳐져 있어서 삼합보다 그 기운적 힘이 더 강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어떤 것이 강하다, 약하다 그렇게 단정해서 외우는 것은 사주학 공부를 어, 힘들게 만드는 고정관념의 요인이 됩니다. 계속 강조하는 것처럼 논리의 확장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원숭이 띠는 재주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모든 원숭이 띠들이 다 재주가 있을까요? 아닙니다. 사주 형국을 보면 원숭이 띠라도 재주가 있는 사람이 있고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 단정지어서 생각하는 습관은 버리셔야 합니다. 이렇게 사주는 사주 전체의 형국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사주를 보지도 않고 방합이 더 강하다, 약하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역시 자연과 사람의 삶과 항상 비교 관찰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더 많이 준비해서 다시 뵙겠습니다. 한 발 한 발 꿈을 이루는 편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